아침 첫 30분이 당신의 하루 24시간 그리고 남은 인생 30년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60년간 환자들의 건강을 지켜온 의사로서 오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 또 하루가 시작이네라는 생각과 함께 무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아침을 그저 지나가는 시간으로 여기시는데 사실 아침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입니다. 지난주 저에게 감사 인사를 오신 79세 김 할아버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년 전만 해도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어서 점심때까지 침대에 누워 계시고 온몸이 뻣뻣하고 아프다며 하루 종일 기력이 없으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매일 오전 6시에 상쾌하게 일어나셔서 1시간 동안 체계적인 아침 루틴을 실천하시고 하루 종일 30대 못지않은 활력을 보여주십니다. 무엇보다 매일 아침이 기다려진다고 말씀하세요. 무엇이 이런 놀라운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과학적으로 검증된 아침 건강 루틴입니다. 사실 저도 이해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침이 힘들어지는 것을 말이에요. 몸이 뻣뻣해서 일어나기 어렵다. 어지러워서 천천히 움직여야 한다. 기력이 없어서 아침 준비만 해도 지친다는 말씀들. 특히 젊을 때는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활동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몸이 깨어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아침을 대충 넘기고 점심때쯤 되어서야 비로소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하지만 60년간 동서양 의학을 연구하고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신을 갖고 말씀드립니다. 올바른 아침 루틴은 하루의 컨디션을 결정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건강 수명을 연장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아침은 우리 몸이 8시간의 휴식을 마치고 새롭게 시작하는 리셋 타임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하루 전체의 에너지, 기분, 건강 상태가 달라져요. 중국 전통의학에서도 하루의 계획은 아침에 있다고 했고, 현대의학에서도 아침 시간대의 중요성을 계속 발견하고 있습니다. 문제 제기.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수분 보충입니다. 밤사이 8시간 동안 우리 몸은 호흡과 땀을 통해 약 500-700ml의 수분을 잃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덜 느끼게 되어서 탈수 상태가 되기 쉬워요. 아침에 탈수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압이 올라가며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해서 어지러움이나 집중력 저하를 겪게 됩니다.
또한 신장 기능도 떨어지고 변비도 심해질 수 있어요. 사례 71세 박 할머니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어지러움과 두통을 호소하셨는데 혈압약을 늘려도 소용이 없었어요. 자세히 살펴보니 아침에 물을 거의 드시지 않아서 만성 탈수 상태였습니다. 아침 기상 후 즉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만드신 후 2주 만에 아침 어지러움이 사라지고 혈압도 안정화되었어요. 무엇보다 하루 종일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십니다. 관리법. 올바른 아침 수분 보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도 물 한 모금을 마시세요. 침대 옆에 물컵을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온도입니다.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20-25도 정도의 물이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흡수가 빠릅니다. 세 번째는 양입니다. 처음에는 200-300ml 정도로 시작하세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방법입니다. 급하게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천천히 조금씩 마시세요. 입안에서 잠깐 머금었다가 삼키면 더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첨가물입니다. 꿀 한 티스푼이나 레몬 몇 방울을 넣으면 흡수가 더 좋아지고 맛도 좋아져요. 하지만 당뇨병이 있으시면 꿀은 피하세요. 여섯 번째는 지속성입니다. 첫 번째 물을 마신 후 30분 간격으로 조금씩 더 마셔서 오전 중에 총 500-700ml 정도를 보충하세요. 효과. 올바른 수분 보충을 실천하시면 15-30분 안에 머리가 맑아지고 어지러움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혈액순환이 개선되어서 손발도 따뜻해지고 신진대사도 활발해집니다. 미국 버지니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노인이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인지기능이 15% 더 좋고 낙상 위험도 25% 낮았다고 합니다. 문제 제기. 두 번째는 심호흡입니다. 밤사이 얕은 호흡으로 인해 우리 몸은 산소 부족 상태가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폐활량이 줄어들고 호흡이 얕아져서 아침에 충분한 산소 공급이 더욱 중요해져요. 산소가 부족하면 뇌 기능이 떨어지고 피로감이 생기며 면역력도 약해집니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져서 하루 종일 긴장 상태가 지속될 수 있어요. 사례. 74세 이 할아버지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가빠서 활동하기 어려우셨어요. 폐 기능 검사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었는데 호흡 패턴을 관찰해 보니 매우 얕고 빠르게 호흡하고 계셨습니다.
체계적인 심호흡 운동을 시작하신 후 3주 만에 가슴 답답함이 사라지고 하루 종일 숨이 편해지셨어요. 무엇보다 기력이 좋아져서 산책 거리도 2배로 늘어났습니다. 관리법. 효과적인 아침 심호흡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4-7-8 호흡법입니다. 코로 4초 동안 들이마시고 7초 동안 참았다가 입으로 8초 동안 천천히 내쉬세요. 이를 4-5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는 복식 호흡입니다. 한 손은 가슴에, 다른 한 손은 배에 올리고 호흡하세요. 가슴 손은 움직이지 않고 배 손만 움직이도록 호흡하는 것이 복식 호흡입니다. 세 번째는 창문 열기입니다. 가능하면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호흡 운동을 하세요. 실내 공기보다 산소 농도가 높습니다. 네 번째는 자세입니다. 등을 곧게 펴고 어깨를 살짝 뒤로 당긴 자세에서 호흡하세요. 폐가 최대한 확장될 수 있는 자세입니다. 다섯 번째는 집중입니다. 호흡에만 집중하고 다른 생각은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호흡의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여섯 번째는 점진적 증가입니다. 처음에는 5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10분까지 늘려가세요. 효과. 올바른 심호흡을 실천하시면 5분 안에 머리가 맑아지고 기력이 돌아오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혈중 산소 농도가 높아져서 모든 장기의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일본 도쿄 대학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심호흡 운동이 노인의 인지 기능을 20% 향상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30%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문제 제기. 세 번째는 관절 스트레칭입니다. 밤사이 8시간 동안 같은 자세로 누워 있으면 관절과 근육이 굳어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관절액 분비가 줄어들고 근육 탄력성이 떨어져서 아침에 몸이 뻣뻣해지는 증상이 심해져요. 이 상태로 갑자기 활동을 시작하면 관절이나 근육의 부상을 입을 위험이 높고 하루 종일 몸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사례. 69세 최 할머니는 아침에 일어나면 어깨와 목이 너무 뻣뻣해서 고개를 돌리기도 어려우셨어요. 무릎도 아파서 일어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셨죠. 침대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신 후 점차 몸이 유연해졌습니다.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일 수 있고 하루 종일 관절 통증 없이 지내고 계십니다. 관리법. 침대에서 할 수 있는 안전한 스트레칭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목 운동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발목을 위아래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 주세요. 혈액순환이 시작되고 다리 근육이 깨어납니다.
두 번째는 무릎 굽혔다 펴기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천천히 펴세요. 허리와 엉덩이 근육이 늘어납니다. 세 번째는 목 돌리기입니다. 천천히 고개를 좌우로 돌리고 앞뒤로 숙였다 젖혔다 하세요. 목과 어깨 근육의 긴장이 풀립니다. 네 번째는 어깨 돌리기입니다. 어깨를 앞으로 뒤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어깨 관절의 가동 범위가 넓어집니다. 다섯 번째는 허리 비틀기입니다. 무릎을 세우고 좌우로 천천히 넘겨주세요. 척추와 허리 근육이 유연해집니다. 여섯 번째는 전신 늘이기입니다. 팔을 머리 위로 쭉 뻗고 다리도 발끝까지 쭉 펴서 고양이처럼 온몸을 늘려주세요. 모든 동작은 천천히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 하시고 총 5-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효과. 관절 스트레칭을 실천하시면 몸의 뻣뻣함이 사라지고 움직임이 부드러워집니다. 하루 종일 관절 통증이 줄어들고 활동 능력도 향상돼요. 문제 제기. 네 번째는 혈액순환 촉진입니다. 밤사이 누워 있으면서 혈액순환이 느려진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러움이나 실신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기립성 저혈압 위험이 높습니다. 점진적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몸을 깨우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사례. 76세 정 할아버지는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마다 어지러워서 넘어질 뻔한 적이 여러 번 있으셨어요. 혈압약 때문에 기립성 저혈압이 심했거든요. 단계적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방법을 익히신 후 어지러움 없이 안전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되었고 하루 종일 혈액순환도 좋아졌습니다. 관리법. 안전하고 효과적인 혈액순환 촉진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계적 기상입니다. 갑자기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먼저 침대에 앉아서 30초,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서 30초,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세요. 두 번째는 다리 마사지입니다. 침대에 앉아서 종아리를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마사지하세요. 정맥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손목 털기입니다. 손목과 발목을 가볍게 털어주면 말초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네 번째는 제자리 발걸음입니다. 일어난 후 제자리에서 가벼운 발걸음을 30초 정도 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팔 돌리기입니다. 팔을 크게 돌려서 상체 혈액순환을 촉진하세요. 효과. 혈액순환이 촉진되면 어지러움 없이 안전하게 기상할 수 있고 손발이 따뜻해지며 전체적인 활력이 증가합니다. 문제 제기. 다섯 번째는 햇빛 노출입니다. 아침 햇빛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조절하고 비타민 D 합성을 촉진하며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서 햇빛 부족으로 인한 문제들이 늘어나요. 햇빛 부족은 우울감, 수면 장애, 골다공증, 면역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례. 72세 송 할머니는 겨울철에 심한 우울감과 무기력증을 겪으셨어요. 하루 종일 집 안에만 계시고 햇빛을 거의 보지 않으셨거든요. 매일 아침 30분씩 햇빛을 쬐는 습관을 만드신 후 기분이 밝아지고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관리법. 효과적인 아침 햇빛 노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기상 후 1시간 이내에 햇빛을 쬐는 것이 생체 리듬 조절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시간입니다. 15-30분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오래 쬐면 피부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방법입니다. 창문 너머가 아닌 직접적인 햇빛이 효과적입니다. 발코니나 마당에서 쬐세요. 네 번째는 활동 병행입니다. 단순히 앉아서 쬐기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를 함께 하면 더 좋습니다. 효과. 규칙적인 아침 햇빛 노출로 생체 리듬이 정상화되고 기분이 좋아지며 밤잠의 질도 향상됩니다. 문제 제기. 여섯 번째는 배변 활동입니다. 아침은 장 운동이 가장 활발한 시간대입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분들이 변비로 고생하시고 아침 배변 습관을 놓치고 계세요. 규칙적인 아침 배변은 장 건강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사례. 68세 한 할아버지는 만성 변비로 3-4일에 한 번씩만 배변을 하셨어요. 아침 루틴에 배변 시간을 포함시키고 관련 습관들을 만드신 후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배변을 하게 되셨습니다. 관리법. 건강한 아침 배변을 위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정한 시간 확보입니다. 아침에 화장실에 앉는 시간을 정해 두세요. 변의가 없어도 5-10분 정도 앉아 계세요. 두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기상 후 따뜻한 물 한 잔이 장 운동을 자극합니다. 세 번째는 복부 마사지입니다. 배꼽 주위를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장 운동이 촉진됩니다. 네 번째는 올바른 자세입니다. 발밑에 작은 받침대를 놓고 무릎을 약간 높이면 배변에 도움이 됩니다. 효과. 규칙적인 아침 배변 습관으로 변비가 해소되고 장 건강이 개선되며 하루 종일 속이 편해집니다. 문제 제기. 일곱 번째는 뇌 활성화입니다. 밤사이 휴식한 뇌를 깨우고 하루를 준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인지 활동으로 뇌 기능을 활성화하면 하루 종일 집중력과 기억력이 좋아져요. 사례. 75세 구할머니는 아침마다 간단한 퍼즐과 계산 문제를 푸시는 습관을 만드신 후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지셨어요. 관리법. 뇌 활성화를 위한 아침 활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간단한 계산입니다. 어제 날짜부터 오늘까지 계산하거나 간단한 덧셈을 해보세요. 두 번째는 기억 떠올리기입니다. 어제 한 일들을 순서대로 기억해 보세요. 세 번째는 독서입니다. 신문이나 책을 10-15분 정도 읽어보세요. 네 번째는 일기 쓰기입니다. 간단한 일기나 계획을 써보세요. 효과. 아침 뇌 활성화 활동으로 인지 기능이 향상되고 하루 종일 정신이 맑아집니다. 문제 제기. 마지막으로 하루 계획 세우기입니다. 목적 없는 하루는 무기력함을 가져옵니다. 아침에 하루 계획을 세우면 동기와 활력이 생겨요. 사례. 80세 윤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간단한 하루 계획을 세우시는 습관을 만드신 후 훨씬 활기찬 일상을 보내고 계십니다. 관리법. 효과적인 하루 계획 세우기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 가지 목표입니다. 하루에 달성하고 싶은 간단한 일 세 가지를 정하세요. 두 번째는 우선순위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부터 순서를 정하세요. 세 번째는 실현 가능성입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고 달성 가능한 계획을 세우세요. 효과. 하루 계획을 세우면 목적의식이 생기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며 하루가 더 의미 있어집니다. 지금까지 아침 기상 후 꼭 해야 할 8가지 건강 루틴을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차근차근 습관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침대 옆에 물컵 준비하기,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 5분 간단한 스트레칭하기, 창문 열고 햇빛 쬐기. 이 네 가지만 실천하셔도 일주일 안에 아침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기억하세요. 아침은 하루의 기초입니다. 좋은 아침이 좋은 하루를 만들고 좋은 하루가 모여서 건강한 인생을 만듭니다. 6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좋은 아침 습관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79세 김 할아버지처럼 여러분도 매일 아침이 기다려지는 활기찬 삶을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한 아침 루틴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아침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아침 루틴은 하루를 시작하는 의식입니다. 단순히 몸을 깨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함께 준비시키는 소중한 시간이에요. 처음에는 귀찮고 번거로울 수 있지만 2-3주만 꾸준히 하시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이 루틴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시간이 될 거예요. 특히 가족들에게도 아침 루틴의 중요성을 알려주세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침에 이상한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도록 건강관리의 일환이라는 것을 이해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 30분 투자로 하루 24시간이 달라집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가족들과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새로운 취미나 활동에도 도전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무엇보다 아침을 정복하면 하루를 정복할 수 있고 하루를 정복하면 인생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이 새로운 시작이고 새로운 가능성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건강한 아침으로 더 활기찬 하루를, 더 의미 있는 일상을, 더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30년 더 젊게 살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는 더욱 상쾌한 기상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 루틴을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노후 관절 건강관리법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건강한 루틴 시작하세요.